사고 싶은 장난감이 생기면 사진을 찍어주거든요. 다이어리에 끼워 놓았다가 삼 개월 정도 돈을 모으는 소원이고요. 소비를 통제하는 모습을 보고 효과가 있구나. 저축과 기부는 삼천 원 절반이니까 천오백 원. 수학 공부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집아이 온솔입니다. 조헌우 선생님 영상에 이어 경제교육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아이와 용돈 다이어리, 홈 아르바이트를 실천 중인 칠만 인플루언서 제재님 댁에 왔습니다.
인스타에서 닉네임 제제로 활동하고 있고요. 경제학을 전공을 했어요. 저희 아이는 일곱 살이고요. 귀여운 딸입니다.
가정경제에 집중한 인스타를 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그냥 육아 일상을 기록하던 중에 제가 만든 가계부를 올렸는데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아이 용돈 교육, 엄마의 소비 습관에 좀 집중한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가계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생활비, 식비, 이벤트, 식단표도 있고 주간 평가에는 뭘 써요?
일주일 동안 나의 지출에 대한 평가를 기록하는 곳이에요. 무의식 중으로 지출하는 돈을 좀 잡기 위해서 구매 리스트에는 제가 사고 싶은 것들을 모두 적는 거고요. 그 중에서 제가 정말로 구입해야 되는 생필품 리스트를 추려서 적어내는 거죠.
한번 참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참고 그렇죠. 진짜 살 거는 네. 다섯 개 정도로 제한을 하면서. 아이와 경제교육을 언제부터 어떻게 하셨어요?
걸음마를 처음 떼는 시기를 정해놓지 않듯이 경제교육도 정해진 시작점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부모의 말투나 소비 습관, 물건을 다루는 태도를 다 보고 듣고 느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마구잡이로 사는 게 아니고 비교하는 모습을 인위적으로라도 <laughs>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영수증을 찬찬히 살펴본다던가 저는 그런 사소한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하나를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현관 앞에 택배 박스가 쌓여있는 모습은 최대한 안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엄마는 왜 이렇게 물건을 많이 샀어? 라는 말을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아이가 오기 전에 현관 앞에는 좀 정리를 해두는, 네, 돈마다 성격이 있고 이름이 있고 그 돈을 좀 소중하게 대하다 보면은 반드시 나에게 돌아온다?
음. 음.
약간 이런 태도를 좀 가르쳐주고 싶어요.
음. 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하려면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이 돈을 삼 개월 동안 모으면 고가의 장난감을 살 수 있고 이렇게 목적성을 부여를 해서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돈을 목적별로 나누다 보니까 참을성도 좀 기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장난감 코너를 가기 전에 오늘은 구경만 하는 날이야 라고 먼저 얘기를 해주면 아이가 그거를 받아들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대신에 사고 싶은 장난감이 생기면 사진을 찍어주거든요. 그 장난감의 가격이 얼마인지 아이랑 같이 그거를 출력해서 네, 다이어리에 끼워 놓았다가 한 삼 개월 정도 같이 모으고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저게 그건 거죠?
네.
아, 저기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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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유치원 가는 척하면서 에버랜드에 데려간 날이거든요.
어, 우와.
네. <laughs> 평소에 에버랜드에 가면 이걸 꼭 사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고 아이 지갑을 함께 챙겨가서 좀 샀던 장난감입니다.
음.
팝콘 통이에요. <laughs> 네.
아, 이건 에버랜드 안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거기서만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네.
대략 가격이 얼마나 돼요?
삼, 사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오, 팝콘통이 무슨 이렇게 <laughs> 물론 캐릭터긴 하지만, 우와.
네. 아무래도 엄마, 아빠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쉽게 사주면은 그거에 대한 고마움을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일 년 동안 돈을 모아서 장난감을 샀을 경우에는 엄청난 성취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새는 뭘 위해 돈을 모으고 있어요?
여름방학 때 일본 여행을 <laughs> 가고 싶다고 그래서 여행을 위한 돈을 모으고 있어요.
경제교육을 꾸준히 하면서 아이에게 생긴 변화 같은 게 있을까요?
단기간에는 변화가 없었는데 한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재미있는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외출할 때마다 저는 아이 지갑을 챙기고 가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도 갑자기 편의점에서 뭐 먹고 싶은 물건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주말에 어김없이 지갑을 챙기려고 했는데 오늘은 지갑을 안 갖고 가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사고 싶은 물건이 있어서 이 지갑을 가져가면 자기가 돈을 쓰고 싶을 것 같다. 스스로 소비를 통제하는 모습을 보고 이게 정말 효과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한 번은 제가 결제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엄마 이거 정말 사고 싶어서 사는 물건이 맞아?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아이한테 했던 말이거든요. 왜 필요한 물건인지에 대해서 아이한테 얘기를 하고 구입했던. 네.
아, 엄마를 감시하는 역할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가끔 뜨끔할 때도 있어요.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용돈 다이어리 소개 부탁드릴게요.
커플로 사용하고 있는 용돈 다이어리인데요. 홈 아르바이트로 용돈을 받으면 목적에 맞게끔 이렇게 나누고 있어요. 고가의 장난감을 사고 싶다거나 아니면 방학 때 놀러 가고 싶은 곳, 삼 개월 정도 돈을 모으는 소원이고요. 두 번째는 행복한 나눔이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혼자 부자가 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 좀 베푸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기부도 하나 만들어놨고요. 저축인데 꿈꾸는 돈이라고 제가 수식어를 달아놨어요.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통장과 함께 이렇게 보관을 했습니다.
엄마 거랑은 뭐가 달라요?
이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엄마 통장인데요. 보여드려도 되나? <laughs> 처음에는 엄마 식비가 있어요. 대부분의 엄마들이 그럴 거예요. 아이 남긴 음식을 좀 많이 먹게 되잖아요. 어떨 때는 좀 처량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예 제 한 달 식비를 이렇게 따로 빼놨어요.
아, 엄마만을 위한 식비예요?
네, 한 달에 오만 원을 좀 정해놓고 혼자 있을 제 치킨을 좀 시켜 먹는다던가 빵집에 가서 맛있는 빵을 먹는다던가 네, 그런 용도로 활용하고 있어요.
어. 어...
그 다음 거는 비상금인데요. 현금이 좀 가끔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나 현금을 좀 활용하고 싶어서 비상금 이렇게 따로 빼놨어요. 다음은 명함이나 상품권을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놓는데요. 유효기간이 지나서 못 쓰는 경우도 간혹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따로, 그다음에 뭐 통장 있고요.
어머니께서 직접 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네네. 네. 저금통 네 개를 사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적당한 크기의 저금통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활용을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안에 들어있는 지퍼백을 제작을 해서 엄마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지퍼백 제작 업체는 어떻게 찾으셨어요?
초록색 창에 검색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어, 엄마 거는 진짜 화폐인데 아이 거는 모형 같아요. 그래서 그 모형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릴게요.
네. 실물 화폐를 넣어줬었는데 아이는 궁금해서 사실 꺼내서 세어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세균 때문에 자꾸 손을 씻으라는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제일 실물과 비슷한 화폐 모형을 제작하는 업체를 알게 돼서 사용하다 보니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본사에 말씀드려서 직접 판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어리에 저축하는 용도로도 활용을 하지만 아이들은 요새 화폐를 구경할 일이 없기 때문에 문구점에 갔을 때 사고 싶은 장난감을 사진 찍은 후에 이 장난감의 가격은 실제로 얼마인지 실물 화폐를 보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지퍼백을 직접 제작하시고 이 화폐도 마음에 드니까 직접 본사에 전, 전화까지 하는 이 행동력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네. 저는 그냥 궁금하면 좀 못 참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음,
뉴스 기사를 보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업체에 <laughs> 전화하기도 하고 관심 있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면 생각지도 못하는 기회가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음.
홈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노동의 대가로 용돈이라는 걸 주는데요. 당장 살 수 있는 지출인 경우에는 다이어리에 화폐 모형으로 주기보다는 실물 화폐를 지갑에 넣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하고 있어요.
얼마씩 주고 계세요?
돈을 쓰는 연습을 하려면 직장인들처럼 기본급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이천 원씩 주고 있고요. 요즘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으려고 하면 그 정도 돈은 들더라고요.
이천 원 기본급에 홈 아르바이트로 추가로 이제 돈을 더 받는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네.
홈 아르바이트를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
이불 정리, 밥 짓기, 창문 틀 닦기, 거실 정리, 빨래 개기, 분리수거, 영상 촬영도 있습니다. <laughs> 화장실 청소, 신발장 청소, 바닥 닦기 이렇게 열 개로 나눠져 있어요. 항목마다 번호가 쓰여져 있는데요. 만약에 오늘 일 번인 이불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 뒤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거든요. <laughs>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고요. 화요일에 밥 짓기를 했다면 이 번에 스티커를 붙이는 거죠.
일주일 동안 열두 번의 집안일을 했다면 하나에 오백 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총 육천 원을 받는 거잖아요. 홈 아르바이트로 받은 용돈은 소원, 저축, 기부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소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장인의 기본급처럼 정해진 만큼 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천 원으로 줬고요. 소원은 육천 원의 절반인 삼천 원, 저축과 기부는 삼천 원 절반이니까 용돈을 주고 있습니다.
되게 체계적이네요.
사실 이것만으로도 수학 공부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아르바이트는 뭐예요?
밥 짓기를 가장 좋아합니다.
저희 아이도 쌀 씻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laughs> 근데 아직 돈을 줄 생각은 못 했는데 그렇게 아르바이트로 하면 좋겠네요.
<laughs> 네.
또 이런 생각도 가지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집안일로 용돈을 주는 게 맞느냐, 당연히 해야 할 일 아니냐.
음. 음. 책에서 봤을 때는 전문가마다 다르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시행착오 끝에 제가 내린 기준은 잔소리를 하는 일이냐, 뭐 유치원 숙제를 하거나 자기 방 청소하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안 하게 되면 엄마가 잔소리를 하게 되는데 그거는 홈 아르바이트에 포함시키면 안 된다는 기준을 갖게 되었어요. 반대로 창문들 닦기나 분리수거 이런 거는 안 한다고 해서 엄마들이 잔소리를 안 하게 돼요. 그렇다면 노동의 대가를 알려줄 수 있는 항목일 수 있겠다. 그런 것들은 홈 아르바이트 항목에 포함시키고 있어요.
경제 관련한 책도 많이 읽으셨던데 딱 한 권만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돈을 어떻게 절약하고 모으고 투자하고 이런 뭐 실용적인 중심의 책이라기보다는 돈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돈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책이라고 보거든요. 돈에 관심 있는 엄마들이라면 입문서로도 좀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이에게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아이가 꼭 자기 얘기 해달라고 <laughs> 했거든요. 그래서 좀 편하게 하겠습니다. 소율아, 엄마 <laughs> 유튜브 나왔어. <laughs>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아, 뭐 상관없어요.
<laughs> 네.
상관없어요.
아니, 왜냐면 저희 딸이 자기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다고 그래서 자기 이름을 꼭 불러달라고 했었거든요.
아,
네. 음. 어, 갑자기 눈물 나라. <laughs> 어떡해. 엄마도 처음이라 좀 많이 서툰 <laughs> 아.
서툴지 않아요. 잘하고 계세요.
<laughs> 서툰 부분이 있어서 참 미안한 일이 좀 많은데 어른스럽게 좀 이해를 해줘서 고맙고 우리 여름에 꼭 일본 여행 가서 재밌게 <laughs> 놀다 오자. 고마워, 사랑해.